네. 예, 안녕하십니까. 5월 코닉오토메이션 기업 분석 발표를 하게 될 스지고파파입니다. 네. 네, 코닉오토메이션 회사 개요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세 가지 사업 분야로 되어 있고요. 제어 소프트웨어 산업, 그리고 이제 스마트 팩토리 사업, IT 인프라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고요. 업력은 좀 됐습니다. 2003년도, 거의 그러니까 20년이 된 회사죠. 설립 이후에 이제 2008년도에 APS 그룹에 편입이 되었고, 2011년도에 이제 사명을 변경하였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APS 홀딩스의 이제 CTC 사업부 양수 후에 이제 국내 1위 반도체 제어 소프트 기업으로 성장을 했고, 작년도에 이제 스팩 합병 후에 코스닥 시장에 입성했습니다. 그래서 5월 중순에 제가 이제 회사를 봤을 때 이제 3,700원 주가, 그리고 시가총액 약 한 1,500억 정도 됐는데요. 지금은 요거보다 조금 빠졌는데 그래도 아마 1,400억대, 1,500억대 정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개 사업부로 나눠져 있고 각 사업부의 이제 매출 비중을 보면은 작년말 기준으로 이제 제어 소프트웨어 부문이 약 27% 정도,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부분이 42%, 그리고 IT 인프라 부분이 30% 정도 매출을 기록하고 있고요. 저도 이 회사를 주목해서 봤었던 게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스마트 팩토리 관련 이제 뉴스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서 이 회사를 이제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주요 주주 현황은 이제 APS 홀딩스 외에 이제 기타 주주가 대략 한 72% 정도 대주주 지분이 이제 상당히 이제 많은 상황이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유통 주식은 한 20, 뭐 한 8% 정도 그렇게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주잔고는 이제 1분기 말 기준으로 약 이제 한 88억 원 정도 이제 되어 있고요. 이 88억은 이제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올해 내로 이제 매출이 인식이 될 그런 금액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같은 경우는 이제 수주에서 납품까지 이제 리드 타임이 굉장히 짧다고 하더라고요. 대략 뭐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그렇게 되기 때문에 1분기 기준으로 이렇게 나타났었던 수주잔고 금액은 올해 말에 이제 다 이제 매출로 인식될 예정입니다. 각 사업부 부분으로 이제 살펴보면은 이제 제어 소프트웨어 솔루션 부분은 쉽게 말하면은 이제 반도체 장비를 팔게 됐었을 때 거기 들어가는 시스템에 대한 이제 라이센스 수수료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공정 장비 제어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이제 이지 클러스터라든가 EDA, 이제 이 회사가 이제 하고 있는 플랫폼인데요. 플랫폼 라이센스 형태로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장비를 한 대당 팔았을 때 이제 라이센스가 책정되기 때문에 그 금액이 이제 매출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라이센스 판매다 보니까 매출로 인식되고 대부분이 이제 그 마진으로 이제 기록되는 마진율이 굉장히 좋은 이제 비즈니스입니다. 그래서 장비 출하 대수가 많을수록 이제 매출이 늘게 되고 아무래도 출하 대수가 많으려면은 이제 반도체, 이제 팹들, 이제 그리고 벤더들의 이제 그 출하가 많아야 되기 때문에 그 IDM 쪽에서 이제 설비 투자가 증가 시 이제 동사의 이제 수익이 늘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소프트웨어나 이제 IT 쪽, 이제 프로그램 쪽 관련된 회사들 특성이 한번 이제 셋업이 되고 나면은 시스템을 이제 바꾸기가 쉽지 않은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진입장벽으로 존재하게 되고요. 삼성에서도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해당 소프트웨어를 개발했다고 이렇게 들었고요. 하지만 이제 안정성 문제로 실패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당 이제 실패를 했었을 때 라인 공정이 멈췄었던 그런 문제도 이제 발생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정이 많아질수록 비용이 많아지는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이 시장을 이제 공략했다고 하고요. 20년도 기준으로 이제 국내 제어 소프트웨어 시장이 약 한 85%를 이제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한 75% 정도, 그리고 하이닉스 13%, 그리고 해외 중국 쪽 고객사 약 12% 정도를 이제 기록하고 있고요. 국내 주요 장비사는 이제 원익 아이피엑스, 아무래도 이제 같은 그룹 내 계열 장비다 보니까 원익 쪽 라이선스 매출이 크고요. 이제 세메스랑 유지테크 쪽에도 이제 매출이 좀 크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장비 매출이 늘려면은 국내 장비가 들어가는 포션이 더 커져야 되기 때문에 국산화 비율도 굉장히 중요해가지고요. 국산화 비율이 이제 높아져야지 또 동사가 매출이 확대될 수 있는 그런 또 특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동사에서 말하고 있는 국산화 장비 비율이 약 30%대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이제 반면에 이제 30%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작은 숫자일 수도 있지만 또 반면에 이제 큰 숫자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메인 장비라든가 이제 미세 공정이라든가 그런 장비들 같은 경우는 외국산 비율이 아직까지 높기 때문에 국산 장비가 그만큼 또 침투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시장 상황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도 국내보다는 중국, 대만 쪽에 이제 타켓으로 이 매출을 갖다가 늘리려고 하고 있고요. 22년도 작년에 중국 킹세미에 이제 30억 원 상당의 이제 소프트웨어 공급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시장을 좀 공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텍사스 오스틴에도 들어가고 있고, 이제 대만 쪽 에이전트 계약 맺고 사업을 확장 중에 있다고 합니다. 올해 기준으로는 약 한 70억에서 100억 정도 그렇게 매출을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그림 간략하게 이제 그 IR에서 나온 거를 보고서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거고요. 예. 두 번째 이제 smart factory solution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동사의 가장 이제 메인 비즈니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K-LAS라고 해서 코닉 이제 Laboratory Automation System인데요. 쉽게 말하면 이제 2차전지 양극재 시료 검사 단계에서 이제 자동화 시스템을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약 한 30여 명의 엔지니어가 이제 24시간 3교대로 이제 대응했었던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수동으로 이제 검사했던 시스템인데요. 동사에 이제 K-RAS 시스템을 적용하게 되면은 이제 6명의 인원으로 이제 반자동화 구현이 가능합니다. 뭐 이제 그 어차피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사람마다 숙련도가 달라서 동일한 품질이 나오지 않고 이에 대한 검증이 어려운 그런 이제 단점들이 있는데요. K-RAS를 활용했었을 때는 이제 로트별로 시료를 채취해서 품질 검사, 그리고 가장 최적화 품질이 나오는 환경 조건을 다른 곳에 적용하기 때문에 고품질, 어떻게 보면은 품질의 이제 일원화가 이제 가능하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이제 유해 물질에 대한 접촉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이제 그 뭐 엔지니어들의 건강이나 안전이 확보가 되고요. 시스템 한 세트당, 한 사이트당 이제 양극재 약 3만 톤에서 5만 톤 capa로 이제 한 사이트가 들어가게 되고요. 파우더 슬러지 다양한 타입의 테스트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기반으로 어떻게 보면 현재 이제 양극재만 하고 있는데 전해 음극재 그리고 바이오 수소 등 여러 가지 이제 진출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사이트당 구축되는 비용은 이제 국내 같은 경우는 대략 뭐 한 45억 정도 보고 있고요. 해외 같은 경우는 한 55억 수준의 이제 매출을 보고 있습니다. OPM은 약 10에서 15% 수준으로 꽤 높은 수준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이제 국내에 양극재 이제 5개 회사가 이제 진출해 있는데, 코스모 신소재를 제외하고 이제 퓨처엠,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LG화학, 얼마 전에 이제 L&F까지 이제 침투를 하게 됐습니다. 회사에 확인하다 보니까 이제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좀 규모가 작고 이제 그룹사 차원에서 이제 투자할 여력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제 코스모 신소재 쪽으로는 이제 진출을 고려하지 않고 있고요. 추후에 이제 조금 안정화되면은 그때 이제 들어갈 예정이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뭐 간단하게 이제 그 회사 홈페이지에 나온 이제 K-RAS 시스템에 대한 그림을 갖다가 여기 넣었고요. 옆에서 보면은 이제 그 특장점으로 보게 되면 협동 로봇이 이제 여기서도 이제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협동 로봇을 통해서 이제 작업 효율을 극대화하고 이제 뭐 시스템을 사용해서 이제 원격 모니터링 제어가 가능한 그런 형태로 이제 되어 있고요. 앞에서 효과는 이제 말씀드렸고 이 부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두 번째는 이제 그 K-MAS라는 어떤 물류 자동화 시스템 부분인데요. 예. 이 부분은 이제 그 하드웨어인 AGV가 있고 이제 그를 구성하는 이제 소프트웨어, 이제 자동화 소프트웨어로 구성이 되는데, 그 소프트웨어 부분은 이제 AGV의 동선을 코딩을 해서 이제 자동화해주는 그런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 AGV 같은 경우는 이제 기크라든가 이제 인도의 이제 그라이오레인지 이 회사들 제품을 이용하고 있고요. 근데 문제는 이 하드웨어 쪽은 이제 그 코닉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수입을 해서 직접 이제 사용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는 그냥 뭐 순수하게 이제 매출만 발생하는 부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실질적인 이제 회사에서 발생하는 매출은 이제 소프트웨어 쪽에서 이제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과거에 이제 CJ 대한통운하고 이 시스템을 이제 같이 이제 개발을 했고요. 쿠팡 쪽에 이제 대구 쪽 사이트에 이제 fulfillment 수주를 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쪽은 이제 150억 정도, 그리고 소프트웨어는 한 50억 규모로 이제 수주를 했었던 이력이 있습니다. 과거에 20년도, 21년도에 이제 동사가 이제 계약을 해서 진행을 했었는데요. 현재는 아시다시피 이제 물류 쪽 이제 투자가 조금 아무래도 이제 보수적으로 이제 분위기가 바뀐 상태다 보니까 이제 이쪽 큰 규모의 어떤 매출을 발생하는 데는 조금 이제 현재로서는 제한적일 것 같고요. 중소업체, 작은 업체들 위주로 이제 건별 계약에 집중하고 있는 좀 시장과 이제 규모면에서 이제 다르기 때문에 타켓 시장이 좀 다르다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케이마스 같은 경우는 이제 operation 마진이 약 한 10% 정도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예, 밑에 이제 과거에 이제 쿠팡에 이제 납품했었던 이력 기사를 이제 넣어놨고요. 네. 마지막으로 보게 될 부분은 이제 IT 인프라 솔루션 부분입니다. 사실 이제 거창하게 IT 인프라 솔루션이라고 표시를 해놨는데 이게 그냥 뜯어보니까 실질적으로는 그냥 소프트웨어 사와서 이걸 갖다가 이제 관공서에 이제 깔아주고 이제 유지보수 관리해주고 약간 뭐 그런 형태의 어떻게 보면 약간 단순한 비즈니스라고 이제 판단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파트너사 총판 계약 맺고 말씀대로 이제 네트워크 스위치라든가 ADC 등 이제 장비를 갖다 공급하는 형태의 이제 비즈니스고요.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이제 마진이 굉장히 좀 박합니다. 3에서 5% 정도의 이제 마진을 이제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인데 아무래도 이게 관공서 쪽에 대규모로 이제 수주를 입찰을 통해서 낙찰을 받아야 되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뭐 매출 규모는 좀 그래도 어느 정도 100억 정도로 그래도 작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회사에서 이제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이 부분은 이제 간략히 보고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투자 포인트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이 회사 보게 된 이제 가장 큰 이유가 이제 스마트 팩토리 부분, 최근 들어서 뭐 티로보틱스라든가 이제 뭐 현대무벡스라든가 시장에서 굉장히 이슈가 되는 회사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회사를 보다가 이 회사를 좀 보게 됐고요. 스마트 팩토리 성장에 따라서 동사도 수혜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이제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올해 내년까지 이제 글로벌 스마트 팩토리 규모가 연평균 15% 이상 그렇게 성장이 전망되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K-RAS 시스템 같은 경우는 양극재 쪽에 특화되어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쪽에 있어서 큰 이제 기회가 있을 것으로 이제 보여서 동사에 이제 주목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 양극재 쪽 업체들 향후 이제 증설하는 capa를 보면은 이제 LG화학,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 L&F, 지속적으로 2026년, 27년도까지 이제 증설을 이제 목표로 계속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고요.
장비 리드 타임 고려했을 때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하반기 매출을 일으키려면 이제 6월까지 좀 수주가 필요한데, 그래서 올해 이제 그 이익을, 올해 이제 목표로 삼고 있는 금액을 하기 위해서는 6월까지 좀 수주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20년도 증설 계획을 보면은 <clears throat> 향후에 이제 LG화학 이제 30만 톤, 퓨처엠 30만 톤, 에코프로비엠 50만 톤, L&F 30만 톤에 대한 이제 그 장비가 필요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약 한 3만 톤에서 5만 톤마다 이제 한 사이트 장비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약 이제 4만 톤 정도 가정해보면은 이제 26년도까지 총 이제 33개 사이트 소요가 예상이 돼서 이제 동사가 이제 100% 다 수주한다고 봤었을 때는 1,500억 정도까지 이제 capa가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근데 이제 대략적으로 한 7, 80% 정도 이제 회사가 목표로 하고 있는, 타겟하고 있는 이제 수주를 하게 된다면은 24년도에 약 270억, 그리고 25년도까지는 한 540억 정도 이제 매출이 안정적으로 좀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회사를 좀 살펴봤게 됐고요. 지금 최근 들어서 이제 반도체 쪽 굉장히 좀 증시에서도 훈풍이 불고 있는 상황인데, 올해는 뭐 아시다시피 CAPEX가 굉장히 제한적일 거로 보지만 내년도 이후로 이제 CAPEX 투자가 이제 늘어날 경우에 아무래도 이 라이센스 매출이 늘어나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좀 수혜가 전망된다고 이렇게 좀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 두 개를 이렇게 맞닥뜨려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제 타 스마트 팩토리 기업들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양극재 증설 그리고 반도체 CAPEX 투자 모멘텀으로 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숫자가 찍히는 정해진 미래 요 부분에 이제 포커싱을 놓고 이 회사를 이제 살펴보게 됐고요. 요런 부분들 이제 투자 포커싱으로 좀 맞춰서 봤습니다. 근데 이제 결론 부분에 좀 설명을 드렸지만 개인적으로는 조금 이제 투자하기에는 조금 뭐 부족하지 않나 그런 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뒷부분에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재무 상태는 꾸준하게 지금 매출이 성장을 하고 있고요. 이익도 내는 이제 구조입니다. 22년도 작년에 이제 뭐 순이익에서 적자를 낸 거는 이제 스팩 상장을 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이제 비용 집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적자를 좀 났고요. 주당 확인 결과 이제 1쿼터에도 이제 좀 14억 정도 영업이익 적자가 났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추세적으로 보니까 통상적으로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상저하고 패턴이더라고요. 그래서 1분기 쪽에는 매출이 좀 작고 적자가 되는 구조, 그리고 이제 2분기, 3분기, 4분기로 갈수록 이제 매출이 늘고 이익이 느는 그냥 구조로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고객사 쪽들과 이제 납품, 이제 연말 연초에 이제 협상을 하고 이제 2분기, 3분기, 4분기 쪽으로 이제 장비를 세팅하는 이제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피어 그룹 같은 경우는 이제 포스코 DX, 무벡스, 코윈테크, 티로보틱스, 뭐 M2i, 코닉오토메이션, 이삭엔지니어링, 티라유텍 이렇게 이제 뽑아왔고, 요거는 이제 그 도피비님 그 이제 그 텔레그램 통해서 이제 그 피어 그룹 비교해 놓은 자료를 좀 뽑아왔고요. 이익이랑 그거를 같이 비교를 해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코닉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OPM 자체가 다른 회사들보다는 좀 이렇게 높습니다. 10%대 이상 이제 가져가는 구조고요. 보다 보니까 M2i라는 회사를 또 보게 됐어요. M2i가 이제 LS 쪽 관련된 이제 뭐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그런 회사인 거로 그렇게 보여지고요. 비슷한 시총인데 이제 매출액 그리고 OPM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예. 요거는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장비 쪽 세팅보다는 시스템에 좀 특화된 부분 회사인 것 같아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그 OPM이 좀 다른 데보다는 좀 높은 이제 구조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올해 이제 4월달, 5월달 핫했던 종목들이 이제 티로보틱스라든가 이제 뭐 작년 말 올 초에도 코윈테크 굉장히 강했죠. 그리고 이제 현대무벡스도 이제 굉장히 이제 뭐 경영권, 현정은 회장 경영권 이제 그 뭐 지분 매각이라든가 그런 거 이제 엮이면서 주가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 포스코 DX 같은 경우도 이제 포스코 그룹과 어떤 뭐 포스코 그룹 테마에 엮이면서 이쪽도 이제 굉장히 좀 주가가 좋았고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비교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코닉오토메이션이 약간 좀 그런 뭔가 플러스 알파에 대한 모멘텀이 좀 부족하지 않나 그런 좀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네. 결론 부분 좀 말씀드리면요. 최근 이제 스마트 팩토리, AGV, AMR 등과 관련해서 어떤 이제 큰 이제 흐름, 어떤 섹터, 테마가 형성되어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피어 그룹 회사들 봤었을 때는 각 회사마다의 특색이 있고 주가를 부스팅하는 재료가 이제 각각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회사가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관련 섹터의 움직임이 활발했기 때문에 이 회사를 좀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좀 고민이 됐어요. 뭐냐면은 모멘텀은 반도체 쪽보다는 2차전지 쪽 양극재 증설과 맞물린 쪽에 포커싱을 좀 맞춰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그럼 결과적으로 이 회사를 스마트 팩토리 회사로 봐야 될 것이냐 아니면은 2차전지 장비주로 봐야 될 것이냐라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약간 판단하기 좀 어렵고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 장비, 그러니까 2차전지 장비주에 좀 성격이 가깝지 않나라는 좀 판단이 좀 들었습니다. 그렇게 보다 보니까 또 반면에 스마트 팩토리의 모멘텀 또 줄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향후 이 회사가 진짜 스마트 팩토리 쪽으로 좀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양극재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야 쪽에 좀 더 비즈니스가 확장이 돼야 그런 모멘텀을 좀 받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솔직히 이제 공부를 좀 해본 결과 현 주가 수준에 대해서 동사의 매수는 조금 꺼려지는 그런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양극재 증설 capa가 26년도까지는 이제 정해져 있다고는 하지만 지금 뭐 양극재 쪽 회사들 마진율도 좀 줄어들고 증설 부분은 어느 정도 이제 계획이 좀 뭐 어느 정도 마무리 되지 않았나. 뭐 계속 capa가 부족하다고는 하지만 이게 지금 보니까 트렌드 자체가 이제 중국 쪽 그리고 이제 유럽 쪽 회사들도 양극재 쪽에 많이 지금 뛰어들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capa로 봤을 때는 언젠가 27년도에는 과잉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동사도 뭔가 확장할 수 있는 포인트가 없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한 이제 그 특히나 현재 이제 그 스마트 팩토리 로봇 쪽, 물류 쪽 이제 이슈를 주목받고 있는 회사들 특징을 보면은 소프트웨어보다는 이제 하드웨어 쪽, 로봇이라든가 뭐 AMR 이쪽에 이제 많이 이제 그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쪽보다는 하드웨어 쪽에 좀 많이 관심을 받고 있다. 그래서 동사는 그렇게 되면은 좀 소외될 가능성도 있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따라서 결론을 좀 내리면 스터디 해봤지만 처음엔 좀 사실 혹해서 좀 보게 됐어요. 했지만 결론적으로 보면은 조금 매수하기 좀 힘들지 않나. 그래서 개인적으로 유보를 내렸습니다. 예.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요. 뭐 Q&A 간략히 좀 말씀드리면은 뭐 1분기에 이제 K라스 쪽 매출 비중이 적은 부분에 대해서 회천을 했었고요. 1분기 쪽은 이제 통상 수실정상 적자였었고 상저하고 매출이 예상된다고 IR 쪽에서 지속적으로 언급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수주잔고 80억에 대해서는 좀 앞에 설명을 드렸고요. 추가로 이제 올해 한 이제 120억, 130억 정도 수주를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상반기 내로 수주가 협동 로봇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에서 이제 공급을 받고 있는데 이게 이제 이유가 보니까 예전에 처음에 이제 세팅할 때부터 일본에서 받았고 APS 그룹 자체적으로 이제 일본 그 옴론사 쪽 제품을 갖다가 그룹사 전체적으로 이제 소싱을 하고 있어서 좀 경쟁력 있게 좀 협동 로봇을 좀 납품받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AMR 쪽 도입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까지는 좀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자기네들이 구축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 같은 경우는 어떤 뭐 이제 자율성, 자율주행 이런 쪽보다는 이제 어떤 정해진 틀에서 코딩을 해서 움직이는 쪽이 훨씬 더 효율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AGV 쪽에 좀 집중을 하고 있고요. 예, 뭐 그 정도로 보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400억은 좀 가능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뭐 중장기 전망 회사에서는 뭐 계속적으로 뭐 성장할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구체적인 숫자는 아직 뭐 내놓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24년 정도가 좀 피크지 않을까, 24년, 25년 정도 피크지 않을까, 그렇게 좀 판단을 들고요. 2차전지 회사들이 25년, 26년 정도까지 지금 value를 땡겨왔기 때문에 동세 회사도 그 정도까지 valuation이 어느 정도 되지 않나, 그렇게 좀 판단이 들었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